여러분 안녕하세요. 용하다 용도사입니다. 우리 제가 사랑하는 BTS 슈가님 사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스쿠터인가 전동 킥보드 타고서는 음주가 걸렸다고 나왔어요. 슈가님 미워하지 않아요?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BTS. 저 진짜 좋아요. 저 나이가 있는데 저는 BTS가 좋아. 이거 남자가 봐도 멋있어. 역시 월클이다. 월드 클래스다. 월드 클래스다. 아, 항상 느낍니다. 아, 타너 스님이 주역으로 예언을 하셨어요. 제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은요, 타너 스님이요, 나중에는요, 우리나라가 이게 간방이라고요. 간방, 작은 아들. 간방이 이제 떠오른다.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의 주역이 될 것이다. 이 주역이 아니라 세계의 주인공이 될 것이다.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. 세계의 주인공이 될 것이다. 그 주인공이 되는데, 자, 세계의 모든 젊은 사람이나 세계 사람들이 한국의 젊은이들을, 우리 MZ세대죠. 우리 지금의 MZ 세대를 따라할 것이다. 이렇게 예언하셨다니까. 그것도 우리 못 살던 시절에, 예, 진짜 피죽도 못 먹던 시절에 세계 모든 사람들이 우리 MZ세대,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 청년들을 따라하기 시작할 것이다. 이렇게, 예, 이렇게 예언을 하셨어요. 근데 지금 사실이잖아, 팩트잖아. 예, 그래서 이 탄허 스님이 고승이시죠. 대단한 스님이시죠. 예, 근데 이 예언으로도 유명하시고요. 이게 불, 유, 선, 이 삼도 있죠. 유교, 불교, 다음에 이 도가 있죠. 도가. 이거에 정통하신 분이에요. 그래서 예언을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이 MZ세대를 따라할 것이다. 근데 지금 보니까 BTS 다 따라하잖아. 방탄소년단. 예. 그래서 저는 지금 방탄소년단 되게 좋아합니다. 그래서 아미 여러분들, 저는 방탄소년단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도 마음속에 아미입니다. 저 마음속에 보라돌이인 사람이에요. 예, 왜냐면 자금성이잖아. 자, 보라, 자, 금색, 금색, 자금성. 보라와 노란색, 금색의 성이다. 황제를 뜻한다. 그래서 BTS는 보라색 써도 되지. 여기는 보라색이지. 왜냐? 황제잖아. 황제. 내 마음속에 황제지. 저는 명예 아미입니다. 아미 뭐라 그러죠? 아미 호소인입니다. 저는 아미 호소인. 그렇기 때문에 전 BTS 굉장히 좋아한다. 자, 우리 BTS 슈가님께서 왜 이러한 그 사건이 발생했고 지금 힘든가, 그거를 보려고 하는 거예요. 예. 자, 지금 갑진대운이에요. 갑진대운. 예. 이거 자칫 잘못하면 욕을 태백이로 먹기 때문에 제가 많이 꼭 필요한 말만 이 사건만 보겠습니다. 사건만 분석하겠습니다. 왜냐면 아미분들이 저를 공격하면 나도 아미인데, 예, 이거는 내부 총질이잖아요. 그러면 안 돼요. 예. 자, 이 갑진이죠. 기축일주예요. 이러면 여기는 고집이 있는 거야. 고집도 있고, 신념도 있는 거야. 칭찬을 좀 해야 돼. 그래서 이 밀고 나가는 추진력 이런 게 강하다. 그 일지 화개살 나왔죠. 이 예술성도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BTS 슈가님이요, 이게 기축일주들이요, 뭘 잘하냐면 교육을 잘해.
후진 양성을 잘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나중에 나이가 먹어서, 예, 슈가님이 이런 소속사 같은 거 만들어서 우리 그 케이팝이죠. 케이팝 후배 양성에 힘쓰면 우리 케이팝은 더 잘 나가겠죠? 예, 그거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식관이 있잖아요. 그럼 이 관을 쓴단 말이에요. 이건 칠살이 아니요. 이거는 칠살이 아니고 뭐다? 이거는 편관이다. 그럼 이거 편관 쓰는 거예요. 편관은 높이까지 올라갈 수 있는 거. 예, 그거 쓴다는 거예요. 예, 그거 좋다. 예. 이 기축일주가 이 갑목운이 들어오잖아요. 갑목운이 들어오면은 이게 밑에 비견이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 비견이 이걸 끌어당겨. 그래서 합이 안 일어나. 그래서 갑목의 문제가 생깁니다. 첫 번째, 갑목 문제. 두 번째 보겠습니다. 자, 이 진운이 오잖아요. 진우면은 이거 축하고 진은요, 파운이 들어옵니다. 파운이 들어. 그러면 이 나무, 예, 나무의 문제가 생깁니다. 목의 문제가 생깁니다. 자, 종합해서 말씀을 올릴게요. 갑목은 나무다. 목은 여기서 뭐예요? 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. 자, 관 문제, 갑목, 관 문제. 자, 관 문제 생긴다. 자, 관 문제는 뭐예요? 직장 문제. 예, 그래서 조금 이렇게 활동하시는데 조금 요거 때문에 힘들지 않을까. 예, 당분간은 직장 문제. 그리고 또 관인 뭐예요? 남자한테는 관은 자식이에요. 근데 지금 자제분 없으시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, 그리고 또 뭐예요? 명예 문제. 명예가 실추될 수 있다. 그래서 법정 공방, 법정에 쓸 일도 생길 수가 있다. 예, 그걸 암시합니다. 자, 근데 이건 운이 그런 거예요. 운이. 예, 운이 안 좋은 거예요, 지금. 운이 매우 안 좋다. 근데 작년부터 운이 조금 빠지기 시작했다. 자, 이 사주가 신강하니까, 신강하다고 보는 거예요. 왜냐면 신강하니까 이때 잘 풀린 거예요. 이 사주 신강입니다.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겠어요? 화토가 촥 이게 차 있겠죠. 신강하다고 보는 거예요. 신강하니까 지금 요때 관이니까 요때부터 좀 운이 감소하겠구나. 아, 이거 암시합니다. 그래서 조금 당분간은 하셔야 되고, 자, 왜 8월 달에 이 사건이 발생했느냐? 임신이에요. 요거 상관운이잖아요. 상관은 뭘 친다? 관을 친다. 자, 그러면 1년에 갑진년에 관 문제가 생길 거예요. 딱 예견하고 8월달 조심하세요. 이게 딱 암시가 되는 거죠. 그리고 6월달도 좀 있었는데 그래도 인성이 뚜까 패니까 괜찮은데 요때가 조금 흉운입니다. 요거 두 개가 뭐 잘 해결되겠죠? 예. 월클이잖아. 예. 월클이니까. 지금 운이 너무 안 좋으니까 요때 9월달 넘어가잖아요. 그러면 좀 진정될 거예요. 사회적으로나 그런 것도 진정이 좀 되지만 핵심은 뭐냐, 그 우리 슈가님 마음이 원래대로 돌아올 거예요. 슈가님 마음이 좀 진정될 거다. 지금 이 상관운의 관이 막 깨지니까 이때는 이 관이 깨지잖아요. 그러면 사람이 불안해요. 불안해지고 예민해져요. 그래서 조금 지금 이 불안 증세가 다음 달이면 조금 그나마 괜찮아질 것이고 내년이면 좀 많이 풀릴 것이다. 자, 이건 암시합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충청도 최고의 도사, 그 이름 용도사.